사인 육십이 얼마예요?
이분의 루트 삼.
와, 좋아. 그러면 코사인 삼십은?
이분의 루트 삼.
와, 잘한다. 곱하면 요렇게 하면 정답인가요? 네, 팁 하나 적어 놓을게요. 밑에다가. 너도 적어 놔봐. 이렇게 적자. 영, 삼십, 사십오, 육십, 구십. 뭐 적으려는 건지 감 오죠? 여기 사인, 밑에 코사인, 탄젠트. 자, 난 다 채울 수 있다. 채워버리세요. 지금. 도도독. 쭉쭉쭉 써보세요. 다 채우고 칠판 보고 채운 거 맞나 확인해 보세요. 탄젠트 왜 안 썼을까 선생님이 얘들아? 탄젠트의 정의는 누구분의 누구라고 했어? 코사인분의 사인이 탄젠트 정의예요. 알겠죠? 그러니까 이거분의 이거 하시면 탄젠트 값인 거 알겠죠? 그래서 얘가 영이고 얘 약분하시면 루트 삼분의 일, 약분하시면 일, 너는 루트 삼. 이렇게 해서 너는 존재하지 않는다. 됐나요? 요거?